충남 보령시에 대구와 키조개 등을 활용한 고부가가치 가공식품을 전국으로 공급하는 수산식품 거점 단지가 들어섭니다. 충남도는 해양수산부에서 주관한 2019년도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 조성사업 공모에 보령수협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가 최종 선정됐다고 지난 2일 밝혔습니다. 이번 선정은 지난 3월 서천 수산식품산업 거점단지에 이어 두 번째 대형 수산식품 사업으로 도의 역점 시책인 충남 수산물 명품화 클러스터 구축에도 탄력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는 산지에서 수산물을 매입하고 위탁해 전처리 가공 등을 거친 뒤 상품화하거나 대형 소비처에 공급하는 거점센터로 수산물 유통 환경과 소비 유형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고 국민에게 양질의 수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충남도는 보령의 경우 전국 대구 위판량의 50% 및 키조개 생산 59%를 차지하는 만큼 산지에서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를 통한 생산 가공 유통을 체계화해 경쟁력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앞서 추진된 국내 최초 보령수협 품질 위생형 위판장과 수산물 산지 거점 유통센터 간의 협력으로 수산물의 위생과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유통체계가 확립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산물 유통 단계는 현재 생산자, 위판장, 산지 중도매인, 소비자 중도매인, 소매상, 소비자 6단계였던 것이 산지와 산지 거점 유통센터, 산지 및 소비자 매장, 소비자 4단계로 축소돼 유통비용 10%가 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